한국형 원전은 쓰나미에 안전할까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반경 십 킬로미터 내에 규모 구 점 영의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원전은 정상 정지했지만 뒤이어 십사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원전을 덮쳤습니다. 지진에는 대비책이 안전하게 되어 있어 문제가 없었지만 쓰나미에 대한 대비를 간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발전소 내 외 전원이 끊기고 원자로는 냉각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온도가 상승한 연료봉이 산화하면서 수소가스가 발생했고, 발생한 수소가스가 고온으로 인해 폭발, 원자로 건물 파괴로 방사성 물질이 누출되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후쿠시마 제일 원전 사고 보고서에 따르면 원전 사고의 원인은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규모 팔 점 삼의 지진이 일어날 경우 최대 십오 미터의 지진 해일이 발생할 것을 추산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책 마련에 태만했었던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진앙지로부터 더 가까운 원전은 쓰나미에 대한 대비로 사고 영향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형 원전의 쓰나미에 대한 대비는 어떨까요? 해안 방벽 십 미터 증설로 유사사고 발생 가능성을 차단했습니다. 또한 전원 상실 시 임시로 전원을 공급할 디젤 발전기가 있으며 침수를 방지하기 위해 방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모를 재난에 전원이 상실되더라도 후쿠시마와 달리 증기발생기를 통한 일흔두 시간의 자연순환 냉각이 가능합니다. 지진과 쓰나미로 인한 원전 사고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인재입니다. 한국형 원전의 구조적 안전성과 충실한 후속 조치로 후쿠시마와 같은 사고는 없습니다.